자, 일단 요거 들어왔습니다. 어, 요거 형들 부패 지금 돌고 있는데 요거 어차피 몸만 가져갈 거예요. 몸만 팔 거라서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큰 거 없고요. 어, 자, 몸만 팔 겁니다. 몸만 팔, 팔 건데 그러면은 지금 요렇게잖아. 요렇게에다가 버프 때리면은 지금 알몸으로 사삼사 나오거든요. 사삼사에 삼오삼에 오이이 이십사 렙이고요. 악세가 좋아요. 축칠티에다가 칠칠칠칠칠칠이고 오룬에 칠칠 브러치 루나 축이고요. 육 펜에 삼연갑에 오이기 펜타. 뭐 시그먼 당연히 풀이고, 모뎀이 치명 명중 뭐 리더길 더블 삼 스정일 뭐 스기장 뭐 뭐 뭐 뭐 뭐 궁금한 형들 다시 다, 다시, 다시 보기로 하고. 근데 오백이고요. 자, 육삼이에다가 이사구. 더블은 지금 일구삼에 트리플 구십, 그 다음에 무중은 사일육에다가 스증은 사이팔, 요거 알몸입니다. 스적 일칠구에다가 스네가 이백팔. 뭐 올려가서 정리할 겁니다. 불칸 이 차에 삼성이고 라초에 일 승 라그라 있고요.
모든 것은
삼십육 전선입니다. 삼십육 전설. 삼십육 전선에다가 뭐 초월도 이 단 네 개, 일 단 스물두 개, 이 승 하나, 일 승 여섯 개 다 적어놨어요.
당신에게 아름다운
영웅은 하나 빠지는데 올초에 오 승 마이너스 십오 다 적어놨고, 희귀는 당연히 풀이고요. 아우라 이융합입니다. 이융합. 하나는 이제 신화 나오면은 신화로 융합하세요. 어, 이게 형들 그 이게 지금 일반 신화는 그 하나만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이거를 융합 스킬 효과가 하나만 되잖아. 근데 아가, 아우라는 두 개가 돼요. 두 개가. 보시면 이 두 개가 지금 돼 있죠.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화를 그러니까 두 개를 넣어야 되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어, 뭐 안타발라 넣던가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 이제 안타발라 융합 효과가 두 개가 같이 되는 거겠죠. 좀 사기긴 해. 씨발 이거 좀 이게 말이 되냐? 어, 아우라는 일단 두 개가 됩니다. 융합이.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신화 두 개를 넣는 게 맞아요. 일단 심대랑 아가마도 돼 있고요. 그다음에 파삼단의 일정 안타온 돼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아까운 거지. 여기 파삼단에 안타온 넣, 넣어둔 게 이거를 빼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뭐 발삼단, 안삼단, 리니단 뭐 돼 있고요. 요거 십육 전에다가 울융에다가 일정 하나고, 영웅은 지금 여덟 개 빠지고요. 울융에다가 이십삼 정입니다. 아우라는 융합이 두 개입니다, 형들. 모르는 형들 꽤 있을 텐데 본주 형도 몰랐대. 어, 아우라는 융합이 두 개예요, 두 개. 그러니까 돈 더 쓰라 이거야. 신화 뽑아가지고. 신화를, 신화를 어떻게든 뽑게 하는 거야. 자, 칠십 점 구구요. 자, 구십칠, 구십, 육십육에 백구, 칠십구에다가 영구 풀이고요. 오는 구십육 점 육이고, 요거 이십사 전에다가 그 단계 스물한 개에다가 이렇게 돼 있고요. 각성은 일단은 사각풀 계정에다가 십일, 십일, 십, 십 이 단계고, 그 다음에 오각풀이에요. 여기까지 풀. 그 다음에 구 이 단계고, 요거 십구, 구 이 단계. 그 다음에 구칠오 마스터 오에다가 뭐 이까지 돼 있고, 정타는 지금 삼 은하수에다가 십일 빼리고 은하수 넣으니까 오 은하수죠. 총 팔이육삼 육일에다가 요 세약 오삼이고요. 숙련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도류는 뭐 영수 풀에다가 칠 전스입니다. 칠 전스. 세비지 제 블레이스톰 제외고 임페토까지 있고 이머디까지 다 돼 있고요. 오브 영수풀 프레이고요. 전설 스킬 있는 건 그렇게고, 기본, 기본적인 것들 석궁이랑 뭐 임페도 있고 단검도 뭐 하이드, 이도 버프 다 있어요. 이도류니까. 연계는 지금 서른네 개에다가 전개가 지금 쓸어 삼에 이배 임페 방호. 뭐 굳이 또 더 보여줄 건 없죠. 다 이미 다 돼 있는 거니까. 자, 칠, 이, 육만, 사, 삼, 육, 오만. 아티는 뭐 당연히 열 개에다가 이도가 하나 있습니다. 이도 영웅 하나고, 영코 같은 경우도 파축 팔안에 아축 사만이고요. 오면코 다 쓴 거고, 어, 부적 영들 칠 층 부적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부적은 좀 없어요. 이게 다고, 불칸 아우라 있다고 시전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각인으로 오 아나킴 하나 있는데 이거 지금 칠백오십인데 칠백 갑니다. 오늘 칠백. 칠백 가고요. 자, 플러스 오늘 구매 시 구초월 전무 이도류 무기 구초월 전설 무기 요거 구 아스타로드 구짜리 육십 정도 하거든요. 삼만 다이아 육십만원 공짜로 줌. 그러니까 육백사십 정도 하는 거죠. 이걸 공짜라 치면은 그러니까 육백사십 정도라 보면 돼요. 아, 근데 인기리 형의 사기는 좀 그래. 그만해요. 왜냐면 인기리 형은 구, 구전스 불칸 템컬렉 팔십 대 초반짜리를 정리했는데 이거를 사면 아우라만 없는 거지 내려가는 거잖아. 좀 이상해지잖아. <laughs> 육백사십 방짜리에 육백사십 방짜리를 하던 사람인데 구전스인데. 아, 그런가? 아무튼 뭐 내려가는 거니까. 불칸이랑 아우라 있고 뭐 나중에 사야지. 몰라 몰라. 자, 지금 칠백에 갑니다, 형들. 오늘 구매 시 이거 없으면 그냥 칠백으로 올려요. 무기 없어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사야지 그겁니다. 지금 사야 이거 공짜로 주는 거예요. 없으면 그냥 그대로 올립니다. 어, 예. 방송 끝날 때까지 얘기하시면 돼요.
물빛 통제인가요 혹시? 아까 내가 처음에 어디에 있었지? 아, 부페에 있었구나. 아, 기억났다. 어, 어디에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니요, 부페에 놔두고 꺼야죠. 일단 뭐 아우라랑 불칸 뽑으면은 뭐 나쁘지 않지. 나갈게요. 이사육이 번입니다.